<clears throat> 오늘 할 거 어려워요, 얘들아. 잘 들으시고요. 자, 요거 프린터물 끼우는 거거든? 요거, 자, 쓰고. 얘들아, 누구 1kg이 몇 g인지 알아, 혹시? 1kg? 그렇지. 수현이 알아서 몰랐어. 1리터는 몇 밀리리터인지 알아? 응, 1000ml. 잘하네, 정인이는. 기본이지. 그지? 넌 몰랐던 것 같은데?
아니, 까먹어.
그러니까 그게 그거 아니야. 너 구구단도 까먹었다 그럴 사람이 있는 것 같은데?
아니,
69?
154.
<laughs> 73?
21.
오, 안 돼. 어, 구구도 까먹었다 하지 왜?
네?
구구도 까먹었다 하지 왜?
아니.
그건 안 까먹나?
제가 3학년 때는 되게 열심히 외웠어요.
<laughs> 되게 열심히 외웠나?
응.
열심히 외웠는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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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문자식 한번 볼게요. 우리가 저번 시간까지 뭘 배웠냐면 곱셈의 생략을 배웠어요. 그죠? 자, 오늘 지금 이제 문자식에 보시게 되면 그 뒤쪽에 78쪽 한번 펴보실래요? 78쪽에 펴보시면은 거기에 78쪽에 유형 2번, 3번, 4번이 엄청 애들이 어려워해요. 그래서 쌤이 지금 문제를 거의 풀어주다시피 할 건데요. 여기서 정리정돈 할 것도 좀 꽤나 있고요. 라고 해서 뭐 너희는 숙제가 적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일단 최종 목적은 너희 프린트물 오늘 저번 시간 숙제한 거 있지, 그지? 보니까 다 안 매겨왔네. 서연이는 오늘도 역시나 숙제를 덜 해오셨고.
덜 해왔어요.
네, 입만은 나머지가 즐거운 거 봐. 변태인 거 같아. 맨날 맨날 덜 해와. 왜 그래요, 도대체?
어제 까먹고
오늘 급하게 한다고 하니까 존나게 틀리고 또 전날에 하는 거야, 숙제는, 서연아. 계속 그러면 너 아마 수학 지금도 싫어하겠지만 더더욱 싫어할 거야. 그리고 이제 나중에는 수포자 알지? 수포자? 수포자가 될 거야. 계속 그렇게 하면. 그러면 안 돼. 숙제는 전날에. 전날에 덜하면 이제 학원 오기 전에 이제 마무리를 하고 오시는 거야. 학원 오기 전에 숙제 그냥, 야, 너가 시간을 정해놓고, 뭐, 한 시간 정해놓고 숙제를 하면 그게 제 시간에 되겠니? 제대로 되겠니? 뒤에 누가 쫓아오는데 그게 제대로 되겠니? 안 그래도 서연이는 수학 잘 못하잖아. 더더욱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더더욱 더 틀리는 거야. 아는 건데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숙제를 계속 네가 지금 허투루 하고 있으니까 계속 딴 애들이랑 점점점 차이가 더 날 거야, 너. 알겠지? 전날에 하는 거야. 전날에. 전날에 밤을 새서라도. 밤새는 건 솔직히 좀 그렇고. 1시, 1시, 1시까지 했는데도 네가 덜 했어. 그럼 다음날로. 다음날 학원 오기 전에 좀 하시다가 오시는 거야. 알겠어? 숙제는 꼬박꼬박 다 해오세요. 정인이 다 해왔잖아. 또 정인이가 맨날 뭐 사다 주는 게 좋아서 나머지 하는 거 아니야? 너? 그런 거 같은데? 맨날 정인이가 남는다고 걱정해주고 하니까.
아니,
아니면 변태거나 남는 게 좋거나.
차라리 그쪽 학원이
차라리 변태가 나은 것 같아? 어? 아이, 변태 이거 진짜. 씨. 넌 앞으로 그럼 변태로 임명하겠다. 알겠어?
학교에 갈까?
자꾸 숙제를 덜 해오세요. 어이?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615번 한번 펴보세요. 615번. 자, 그거 하기 전에, 자, 쌤 설명 한번 들어봅니다. 그냥 쌤 얘기 들어봐. 10,000원에 50%는 얼마야? 50% 돼도 5,000원 내 나라 이익인 거지. 그 5,000원 어떻게 해서 나온 거야? 10,000원에 50%. 5,000원 어떻게 나온 거냐고. 식으로 어떻게 나온 거냐고. 이 얘기인 거거든. 얘들아, 50%는 우리 분수로 표현할 수 있지. 뭐야? 100분의 50인 거지. 10,000원에다가 100분의 50 곱하면 답 나오는 거야. 5,000원이 나오는 거야. 이해됐나요? 이해됐나요? 자, 갑니다. 자, 첫 번째.
퍼센테이지 관련된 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앞에 봐. 집중. 10,000원의, 그러니까 100이라고 할게요. 100의, 나는 얘도 문자로 하고 싶은데 너희가 힘들어 할까봐. 뭐뭐의 퍼센테이지 이렇게 하면 식 어떻게 세우냐면 100, 1000이라고 할까요? 이거 1000. 1000원의 A%. 1000원 곱하기 100분의 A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알겠어요? 쌤 왜 그래요? 아까 10,000원에 50% 그걸로 설명했어요. 자, 그 다음에 쌤이 또 문제를 낼게요. 10,000원이 있습니다. 50% 증가시킬 거야. 그럼 돈은 얼마야? 또 5,000원이야? 아니지. 15,000원이지. 50%를 증가시킨다고 했잖아. 5,000원을 증가시킨다. 5,000원을 더한다 이 얘기인 거잖아. 10,000원에서 5,000원 더한 거지. 그 5,000원에서 어떻게 나온 거냐고. 10,000원 곱하기 100분의 50인 거지. 이해됐나요? 자, 문제 이렇게 바뀝니다. 집중. 앞에 봐라. 책 보지 말고 봐라. 10,000원에서, 1,000원에서 A% 증가됐대요. 위에 문제랑 밑에 문제랑 구분할 수 있겠습니까? 구분돼야 된다. 얘는 1,000원에 A%라고 했는 거고, 얘는 1,000원에서 A% 증가시킨 거야. 플러스 시켰다는 얘기인 거야. 됐나요? 자, 그러면 얘는 식 어떻게 세우느냐? 1,000원에서 플러스 됐어요. 1,000원의 A%를요. 이해됐나요? 됐나요? 자, 물어본다. 10,000원이 있었어. 50% 증가시킬 거야. 내가 15,000원인 건 알고 있어. 그거 식 어떻게 해서 나온 거냐고. 10,000원 플러스 100분의 50 아니야? 플러스 10,000원 곱하기 100분의 50인 거야. 5,000원이 나온 거는 10,000원에 100분의 50에서 5,000원 나온 거잖아. 선 이해되나? 된다 했어. 자, 그 다음 세 번째. 1,000원에서 A% 할인할 거야. 깎아준다는 얘기인 거지? 됐니? 그럼 1,000원에서 빼줘야 되겠네. 뭐를? 1,000원에 A%를. 됐나요? 그럼 식으로 어떻게 나타낼까요? 1,000원 마이너스 1,000원에 A%.
이해됐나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 다음 다른 방법. 2, 3번의 다른 방법. 자, 얘들아. 자, 내가 아까 10,000원이 있었다 했지. 10,000원에서 50% 증가시킨다고 했지. 몇 프로인 거야? 나의 파워는 150%가 된 거야. 아니야? 그지? 원래 나의 힘은 100%야. 근데 힘을 50% 더 낸 거지. 나는 몇 퍼센트가 된 거야? 150%가 된 거야. 이해됐나? 됐나? 그럼 한번 봐봐. 10,000원 곱하기 100분의 150 해버리잖아? 그럼 그냥 다이렉트로 15,000원이 나와버려. 아까 식이 복잡했지? 어떤 식이었어? 10,000원 더하기 10,000원 곱하기 100분의 50이었잖아. 근데 그걸 150을 곱해버리면 그냥 다이렉트 답이 나온다고. 무슨 얘기냐? 1,000원에서 20% 증가시킬 거래. 원래는 1,000원 플러스 1,000원 곱하기 100분의 20 이렇게 식을 세웠잖아. 됐나? 그런데 얘를 이렇게도 볼 수 있다는 얘기야. 1,000원 곱하기 100분의 20% 증가됐으니까 120인데요. 어차피 둘 다 12,000원 똑같이 나온다는 얘기인 거야. 이해됐나? 라는 얘기인 거야. 자, 그러면 1,000원에서 20% 감소할 거래. 나는 원래 100%였어. 20% 감소됐어. 몇 프로란 얘기야? 80%란 얘기인 거야. 이해됐나? 감소됐다는 얘기는 할인했다. 얘기가 똑같은 거야. 그럼 얘는 식을 두 가지로 세울 수 있어야 돼, 너희가. 1,000원 마이너스 1,000원에 몇 프로? 20%요. 이렇게도 세울 수 있어야 되고, 1,000원 곱하기 100분의 80인데요. 이렇게도 식을 세울 수 있어야 돼. 여기까지 콜. 자, 퍼센테이지에 관련된 거 다 한번 정리해 볼게. 자, 615번에 1번 보세요. 식 어떻게 세워야 돼? 뒤에 50x 이딴 식으로 얘기하지 말고, 서연아, 5,000원에 x% 식 어떻게 세워야 돼?
5천 곱하기
곱하기 100분의
100분의
씨발, 말 따라 안 하니. <laughs> 100분의 X. 아, 그래. 됐죠? 어렵나? 안 어렵잖아. 그죠? 다시. 자, 계속 서연이 너가 할 거야. 616번에 2번. 800kg에 A%. 식 어떻게 세워? 800. 800. 킬로그램은 안 적어도 돼. 킬로그램은 생각 안 해도 돼. 800 곱하기
곱하기
틀려도 좋으니까 일단 얘기해. 쌤 답답해 뒤질 것 같아. 어. 서연아 뭐죠? 얘는 뭐 증가시킨다, 할인한다 이 얘기가 아니잖아. 뭐뭐의 뭐 몇 퍼센트 이 얘기인 거잖아. 그지? 정인이 어떻게 되죠?
800 곱하기 100분의 A.
어. 그래. 아니, 이게 어려워, 소연아? 아니, 여기 앞에 지금 뭐가 들어간 거야? 800kg 이거밖에 안 들어갔잖아. 이게 어려워? 안 어려운데 왜 대답을 못해, 이 자식아. 왜 대답을 못하냐고! 자, 한 번 더. 자, 617번에 1번 봅니다. 원가가 얼마래요? 3,000원이래요. 아, 2만원이래요. 그죠? 아, 정가가 2만원이래요. 여기서 A%를 할인해서 샀대요. 야, 서연아, 1번이야, 2번이야, 3번이야?
3번.
3번이지. 너가 식 불러, 그 문제. 2만원 빼기 2만원 곱하기 100분의 100%죠, 그거? A. 답 나오죠? 됐나요? 자, 우리 근데 요 전에서 뭐 배웠어요? 앞에 봐. 곱하기 생략 배웠던 거 기억나지? 약분 처리 요렇게 할 수 있지? 그럼 200이랑 A랑 곱하기지? 곱하기 생략하면 어떻게 되지, 소연이? A 200, A. 자, 이거 정답 적어란 얘기는 이렇게 적어란 얘기인 거예요. 2만원 빼기 200A 이렇게 적어란 얘기인 거예요. 이해됐나요? 이것도 이해 안 된다 그러면 어쩔 수 없다. 집에 가셔야 된다. 집에 가셔가지고 엄마한테 수학 배우세요. 어쩔 수 없습니다. 등짝 존나 맞으면서 <laughs> 엄마한테 배우세요. 알겠죠? <laughs> 모르시는 건 둘째 치고 엄마랑 치고받고 싸우게 될 거야. 알겠어? 너는 최소 4만 각이다, 너는. 서연아. 어? 최소 4만 각이다. 자, 한 번 더. 퍼센테이지 없습니까? 또? 대충 다 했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또 봅니다. 봐요. 할, 푼, 리라는 게 있어요. 요거는 야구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미 한 번쯤 본 적이 있을 거야. 그렇지. 야구 타율을 매달 몇 푼 몇 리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요. 너는 처음 들어본 얘기지? 여자들은 잘 몰라. 남자들도 잘 몰라. 야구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알아. 자, 근데 간다. 첫 번째. 자, 1할 이라는 거는 10분의 1을 1할이라고 하는 거야. 즉 0.1. 그럼 2할은요? 대답해. 2할은
10분의
10분의? 그래. 아, 내가 뭐 어려운 거 물어봤나? 그지? 3할은?
10분의 3.
오케이. X할은?
10분의
오, 안 돼. 이야, 이야, 안 돼. 오케이, 좋아. X할은 10분의 X. 자, 두 번째. 1푼. 우리가 알고 있는 퍼센테이지랑 똑같아요. X푼. 100분의 X겠죠. 1, 2. 1000분의 1을 얘기하는 거야. X리. 1000분의 X. 자, 그러면 여기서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1000원의 X 할. A는 뭐였죠? 100분의 A였죠? 뭐뭐쓰이 하면 어떻게 했죠? 곱했죠? 그럼 얘는요, 뭐뭐쓰이 X할 이렇게 돼 있어요. XR이 뭐라고?
10분의
그러면 1000원의 XR은 그럼 식으로 어떻게 될까요? 서연아? 1000원.
10분의
오, 오케이. 자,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할 한번 볼까요? 자, 615번에 2번 봅시다. 615번에 2번. 자, 세연아, 1000원에 A 할이래요. 식 세워봐.
1000 곱하기 10분의 A.
됐어요. 자, 그러면 1000원 곱하기 10분의 A라고 얘기했습니다. 약분 처리 됐어요. 100이랑 A랑 곱하기 됐죠? 얘는 어떻게 표현해야 돼요? 100A라고 표현해야 되죠? 맞는지 확인. 이런 식으로 가시는 거야. 됐지? 이거요. 나 솔직히 얘기하면 너그 반보다 조반이 조금 더 잘하거든? 그 앞반. 너그 반보다. 그럼 이렇게 얘기할게. 평균적으로 그 반이 낫거든? 됐어? 평균적으로? 오케이. 그 반도 이걸 엄청 엄청 어려워했었어. 자, 그 다음 616번에 3번. 정인이가 한번 얘기해 볼래?
16분 3번. 100 곱하기 10분의 1.
맞아. 100 곱하기 10분의 A. 내가 최종적으로 답을 원하는 게 아니라 식을 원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100 곱하기 10분의 A. 그래서 계산해서 10A가 나오는지 확인 한번 해보세요. 이 얘기인 거죠. 됐습니까? 그러면 다 끝났죠? 자, 그 다음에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자리수 문제. 집중. 우리가 12라는 게 있지. 예를 들어 12. 너 키 얼마야? 130?
네?
130?
150.
네. 자, 135 정도라고 합시다. 난쟁이 똥자로 말을 하죠. 잉? 자, 135라고 합시다. <laughs> 150 얼마라고? 154? 꽤 크네? 나 너 더 작을 줄 알았는데? 150 넘네? 아직 키 크고 있어? 엄마 키 커? 아빠도 키 크고? 아빠는 키 안 크고? 그러면 너 한 160은 넘어야 되잖아, 그지? 솔직히. 몇 센치 남았어? 5cm? 6cm 남았어? 알딸딸한데. 밥은 잘 먹어? 밥 많이 먹고, 잉? 우유 많이 먹고, 잉?
그러면 안 돼요.
왜? 살찐다고?
친구가 엄청
어.
아, 키 작다고 하면?
아니, 얘가 계속 저보고 키 작다고 날개고 눈 작다고.
내가 언제
<laughs> 너는 키 얼만데?
저요? 171이요.
야, 남자면 막 180 정도 넘어야지.
저 아직 중1인데.
어?
저 아직 중1이에요.
어, 그래. 알았어. 근데 여자들은 빨리 성장이 멈추잖아. 지금 많이 먹어둬야 돼. 아, 살찌는 건, 쌤 살찌면 어떡해요? 아, 그건 나중에 일이고. 빼면 되잖아. 키는 키울 수가 없잖아, 더 이상. 지금 성장기 때 졸라 많이 먹어. 아, 군것질 이런 거 말고 밥, 우유, 멸치 이런 거 있잖아. 뼈로 가는 거 있잖아. 많이 먹어. 그 나중에 빼면 되지, 살은. 자, 내가 무슨 얘기하고 다 이렇게 했지? 아, 숫자. 자, 얘 키는 154래요. 많잖아요, 지금 까발리는 거야. 서현이 키. 공부 못하는 서현이 키 있죠? 154입니다. <laughs> 자, 154래요. 자, 이때 100의 자리는 숫자 얼마죠? 1이죠. 10의 자리는 숫자가 얼마예요? 5죠. 1의 자리는 얼마죠? 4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이해됐나요? 자, 그럼 봐봐라. 첫 번째. 어떤 숫자가 있는데요. 그 숫자를 쌤이 그림을 그리도록 할게요. 됐나요? 자, 얘는 식이야, 그림이야? 100의 자리, 10의 자리, 1의 자리 이런 식으로 들어갔다를 그림으로 표현을 한 거야. 얘는 그림이야. 얘를 식으로 표현해봐 라고 했을 때 서연아 A, B, C, O 라고 나타내면 되겠지, 그지? 틀렸어요. 틀렸어요. 왜 그럴까요? 자, 봐봐. 이렇게 돼 있으면 얘가 1, 5, 4. 선생님 맞잖아요. 그게 아니라 이때 얘는 1, 5, 4 맞는데 얘는 아니라고요. 왜냐면 A랑 B랑 C랑 어떻게 했다는 얘기야? 곱하기 했다는 얘기인 거야. 그럼 1이랑 5랑 4랑 곱하면 얼마인 거야? 20cm인 거야. 이해됐나요? 요렇게 나타내시면 된다고 안 된다고? 안 된다고. 그럼 어떻게 나타내야 되느냐? 여기에 1이 들어갔을 때는 얘는 100을 얘기하는 거죠. 여기에 2를 넣었을 때는 200을 얘기하는 거죠. 여기다 3을 넣었을 때는 300을 얘기하는 거죠. 오케이? 그럼 따라서 100을 곱한 거죠, 계속. 여기 1일 때 200, 아, 1일 때 100, 2일 때 200, 3일 때 300이었으니까. 100을 곱하는 거야. 100A 플러스 여기다가는 10을 곱하는 거야. 여기는 1이 자리니까 그대로 집어넣는 거야. 여기까지 오케이? 얘는 그림이죠. 밑에 거는 식이에요. 식을 원하는 거야. 자, 이때 이 그림을 서연아 식으로 표현하면 어떻게 되죠? 불러봐.
X, X, 곱하기 Y
그러면 안 된다고 방금 전에 얘기했잖아. 야, 이 꼴통아! 그러면 안 된다고 내가 방금 얘기했잖아. 1의 자리. 이게 무슨 자리? 10의 자리. 서연아, 이 숫자 2가 있으면 뭘 뜻하는 거야? 20을 뜻하는 거지. 2가 20 되려면 어떻게 한 거야? 10을 곱한 거지. 자, x야. 그럼 뭐라고 해야 돼? 10을 곱해야 될까, 아이가? 10을 곱하면 뭐라 표현해? 10x. 됐어? 아, 나 진짜. 서인 때문에 제명이 못 살 것 같아.
뭔가 욕 같은데.
어? 서인 때문에 내가 제명이 못 살 것 같아. 제명이 못 살 것 같아. 여기까지 됐나? 자, 서연이 너가 또 얘기한다. 615번에 3번 봅니다. 100의 자리 숫자가 A, 10의 자리 숫자가 B, 1의 자리 숫자가 C인 거는 자, 뭐라고 표현해야 돼? 서연이 식 불러.
A B I
식으로 불러라고.
하는 사람은 고통스럽고 보는 사람은 즐거워.
진짜 고통스럽다, 그자?
A
어.
플러스 12 더하기 C.
참, 쌤 힘들겠지, 그자? 아이가, 영인아?
그래서 홍삼 챙겨 드세요.
잠깐 회의감도 느껴, 서연아. 야, 이 새끼야. 너 때문에 이 새끼야. 아니, 똑같은 걸 하는데 이거